네, 안녕하세요. 삼십육 번 손태진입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네, 제가 이문세 선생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한호흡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내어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.
마신 것 같은데.
에? 뭐라고요? 아니에요. 이게 나, 나 마시면서 들이마시면서도 노래할 수 있어요.
근데 마시면 안 되잖아.
아, 얘기를 했구나. 하여튼 실패지만 앞으로도 삼십육 번 손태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자, 시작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. 아, 저 유진.
다시, 다시, 다시 할게요.
아니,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. 아, 말하기를 정확히. 아, 오케이. 오케이. 반갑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이에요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도 낼 수가 있죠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다시 한 번만. 진짜 다시 한 번만 될 것 같아요.
마지막, 마지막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말하기. 아이, 뭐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. <laughs> 왜? 아니, 이걸 이런 식으로 누가 써놔. 마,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처음 인사드립니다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이 있는 목소리도 낼 수가 있죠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, 이렇게 한 번 했는데 대단히 감사합니다.